에 대한 걱정이나 앞으로 준비 이런 거는 좀 어떻게 해야 될까요?
사실 시즌 들어가서 힘들다라고 생각해 본 적은 지금까지 야구하면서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. 그 전에 만드는 과정에서 힘들 뿐이지 시즌 들어가서는 솔직히 얘기해서 선수들은 더 편한 것 같아요. 예, 자기 몸 관리도 할 수 있고 일단 경기에만 모든 거를 다 맞춰서 제 몸을 준비하기 때문에 시즌 들어가서는 큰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.
어제 인터뷰했던 선수들이 김태균이나 박희수나 다 하는 말이 4년 전에 패배한 게 또 네덜란드한테 이번에 좀 설욕하고 싶다라고 말을 하던데 이용규 선수 개인적으로 좀 어떠세요, 이번 대회?
네. 일단은 꼭 잡아야 되는 팀이고 또 사실 그때 저희 타자들의 컨디션도 제 생각으로는 전체적으로 다 안 좋았던 것 같고, 예. 근데 지금은 그때랑 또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분명히 더 좋은 투수가 올라오겠지만 상대방에서 저희도 준비를 좀 철저히 해서, 예, 그때 당했던 패배를, 예, 이번에 설욕해야죠.
이용규 선수 워낙 투수가 공을 좀 많이 던지게 하는 스타일이어서 WBC 투구 제한 특성상 그런 걸 기대하는 팬들도 많을 것 같아요.
네. 네. 근데 사실 제가 일부러 그렇게 파울을 치는 것도 아니고, 아무래도 그런 장면들이 나오려면 일단은 제 컨디션이 첫 번째로 좋아야 되고, 예. 또 그러기 때문에 저도 타이밍에 대해서 굉장히 지금 좀 중요한 부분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서 일단 내 게임부터, 예, 일단은 타이밍 쪽으로 제 타이밍만 잘 잡힌다면 본 예선부터 그런 장면을 일단 팀한테 도움이 되는 거니까, 예, 최대한 나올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.
대표팀.